올해 우리에게 주신 표어의 말씀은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인데요. 예수만 섬기기로 결심한 우리가 꼭 그리고 반드시 살펴봐야 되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 땅에 태어나서 잘 자라나 일 년이 되면 돌잔치를 하고요. 돌잔치 시간에 돌잡이 시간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만 한 살이 된 우리 사랑하는 자녀가 돌잡이를 할 때요, 무엇을 잡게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부모님들도 모르고 당사자들도 몰라요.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부모님이 생각할 때에 아, 우리 자녀가 꼭 이것을 잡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것을 자녀들이 주로 사용하는 팔 앞에 놓고 그것을 잡으라고 이렇게 유도를 하기는 하지만 그것마저도 내 뜻대로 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이 아이가 성장하고 난 후에는 무엇을 잡게 할 것인가? 선택의 기로에 있을 때에는요, 반드시 잡아야 될 것에 대한 가치를 가르칠 수 있는 신앙의 전수는 가능합니다. 그래서 내 자녀가 자라나는 동안에 생명의 가치를 알게 하고 그것의 소중함을 잘 가르쳤기 때문에 내 자녀가 어느 순간 선택의 기로에 있을 때에 그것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하는 가정의 신앙교육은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우선 이 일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결심하기까지 오늘 한 번 더 이 말씀을 좀 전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본문의 배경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너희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약속한 땅으로 가라라고 명령을 하고요. 이 창세기 십이 장 사 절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같이 갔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으면서 동시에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그의 나이가 칠십오 세였다라고 자세하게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 롯은 아브라함의 조카인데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두 주인공이 아브라함과 롯이기 때문에 롯에 대해서도 좀 선 이해가 필요해서 설명을 드리면 창세기 십일 장 이십칠 절에 보니까는요, 데라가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을 낳고 하란은 롯을 낳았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에 보니까는요, 하란은 그 아비 데라보다 먼저 고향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죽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롯에게 있어서 큰 아버지가 아브라함이고요. 롯은 자신의 아버지 나홀이 정확하게 언제인지는 알 수 없지만 그의 할아버지 데라보다 먼저 죽었기에 아마도 큰 아버지였던 아브라함이 롯의 아버지 역할을 감당하지 않았을까 추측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찌되었든 아브라함과 롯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 하란을 떠나 이제 가나안으로 이사하는 과정이 그 이후로 성경에 잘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요. 창세기 십이 장 구 절에 보면 이들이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는데 뜻밖의 그곳에 기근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창세기 십삼 장 일 절에 보니까는요, 기근으로 인하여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잠시 들렸다가 나왔는데 성경은 정확하게 그때에도 롯이 함께했고 애굽에서 올라와서 네게브에 머물렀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성경 일부러 정확하게 아브라함과 롯이 갈대아우로 하란을 떠나왔고 애굽으로 갈 때도 애굽에서 올라올 때도 동행했다라고 자세하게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봐야 될 부분은요, 롯이 이처럼 그의 삼촌, 그의 큰 아버지였던 아브라함과 늘 함께 있었지만, 몸은 함께 있었지만 마음은 함께 있지 않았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요, 애굽을 거쳐오면서 그의 믿음과 신앙이 하나님을 향하여 더 깊어지는 모습을 보인 반면 희한하게도 롯은 동시간대에 동일한 상황 가운데 머물렀음에도 불구하고 롯의 마음은 세상을 향하여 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에 아브라함의 변화를 좀 살펴보면은요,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인가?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이 절에 보니까는요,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니라는 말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는 우상을 섬겼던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이 의미하는 바는요, 데라가 우상을 섬기는 자였기 때문에 아브라함도 우상을 섬기는 자녀로서 컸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 말은 그의 아버지가 적어도 아브라함을 신앙으로 키우지 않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구전에 의하면 데라는 우상을 만들어서 팔았던 사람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상을 팔아서 먹고 살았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그의 아버지 밑에서 아브라함은 신앙을 배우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이 생존을 위해서 우상을 만들어 팔았다면 우상은 그의 가족에게 있어서는요, 생명과도 같은 것이었고 아마도 물질에 대한 집착이 많았다라는 것을 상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아브라함이 점점 가나안 땅으로 이주하면서 계속 예배하고 또 애굽으로 내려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면서 그의 믿음과 신앙이 자라나는 쪽으로 변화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기근으로 인하여 애굽으로 피해야 한 것은 어, 아브라함이 잘한 선택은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요, 애굽으로 내려간, 내려간 것은 분명히 아브라함의 실수였고 잘못된 판단이었습니다. 그런데 역설적으로 아브라함은 애굽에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너무나도 이쁜 나머지 애굽으로 내려가면 자신을 죽이고 자신의 아내를 누군가 취하면 어떡하나 라는 두려움이 있었던 나머지 이 두려움 가운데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보다 애굽이라는 나라와 주변 상황이 더 크게 보임으로 두려워했기 때문에 그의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게 되고요. 이 일로 인하여 애굽 왕 바로에게 안타깝게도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잡혀가게 되는 거예요. 끌려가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창세기 십이 장 십칠 절 말씀 보니까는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린지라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데 아브라함이 깜짝 놀란 거예요. 도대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길래 애굽 왕 바로에게 재앙을 내리시고 애굽 왕 바로가 꼼짝도 못하고 그의 아내를 돌려보낼 수밖에 없었는지, 도대체 하나님은 얼마나 위대하신 분인가 라는 것을 경험하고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어디로 돌아오게 되냐면 창세기 십삼 장 삼 절에 보니까는요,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게 되고요, 그곳에서 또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게 됩니다. 이 지역은 가나안에서 다소 좀 떨어진 변방의 지역인데요, 가나안인과 또 더불어 살지 않기 위한 그의 의지가 포함된 장소였는데 중요한 것은요, 그가 이곳에서 또 하나님을 공개적으로 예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쩌면 가나안 족속 대부분이 이방신을 섬기기 때문에요, 이와 같은 그의 공개적인 예배의 행위를 통하여 그의 믿음이 드러나게 되면 가나안 족속들에게, 이방인들에게 공격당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어떻게 보면 그의 생명, 목숨까지 위협을 당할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애굽에서 만나고 경험한 하나님으로 인하여 그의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함으로 그의 믿음을 공개적으로 또다시 드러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물질에 대한 욕심도 아낌없이 내려놓는 모습을 후에 땅의 선택권을 그의 조카 롯에게 먼저 돌리는 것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아브라함은요, 갈대아 우르 하란을 떠나고 난 이후에 여러 가지 사건을 통하여 그의 믿음이 점점 점점 자라나는 방향으로 변화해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반면 롯은 아브라함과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음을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몸은 그의 삼촌 큰아버지 아브라함과 같이 있어요. 근데 마음은 전혀 다른 곳으로 가고 있고요. 뜻밖의 동일하게 애굽에 내려가서 돌아왔잖아요. 근데 아브라함은 그곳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고 믿음이 커간 반면 안타깝게도 롯은요, 애굽 가운데 있는 그 화려한 물질에 온통 마음을 빼앗겨버린 것을 보게 됩니다. 그에 대한 결과로 창세기 십삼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 여러분 화면을 통해서 한번 보시면은요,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롯이 바라보는 곳은요, 풍성한 땅, 물질, 부를 축적하는 곳에 그의 시선, 그의 관심이 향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창세기 십삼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정말 중요한 교훈을 마음에 새겨야 되는데, 여러분 화면을 통해서 저는 한번 봐주시면은요, 각 사람이 그의 인생에 있어서 이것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가치관을 형성함에 있어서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마음에 새겨야 되는 것은요, 지금 아브라함과 롯이 갈대아우로 하란을 떠나서 애굽에 들어가다 나오는 모든 시간까지 동행했습니다. 똑같은 상황, 똑같은 환경, 그 눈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을 똑같이 경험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희한하게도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롯은 세상을 향한 욕심으로 그의 마음의 방향이 전혀 다른 쪽으로 향했다라는 것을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은요, 동일한 시간, 동일한 환경 안에 머물러도 그 시간과 환경을 바라보는 관점과 그것을 이해하고 해석하는 방법의 다름을 따라서 너무나도 다른 해석을 나타내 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브라함과 롯이요, 갈대아 우르에서 하란을 거쳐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오기까지요, 근 삼십 년을 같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안타깝게도 또 롯에게 그렇게 특별한 영향을 끼치지 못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롯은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특별한 영향을 받지 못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참 안타깝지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이요, 이천이십일 년도라는 동시간대에 한 가정에서 의정부비전교회 나와서 같이 신앙생활하면서 같은 삶을 살아나가고 있잖아요. 자, 그러면 우리 부모님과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동일한 관점, 동일한 해석, 동일한 신앙을 가지고 아브라함처럼 점점 믿음이 자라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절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어떻게 보면 우리 부모님은 믿음과 신앙 안에서 점점 하나님을 신앙하는 이 믿음이 자라날 수 있지만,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은 같은 공간에 있어도 같은 의정부 비전교회를 섬겨도요, 이 상황을 이해하고 해석하는 방법이 다르면 롯처럼 전혀 다른 세속을 향하는 마음으로 자신의 인생을 채워나갈 수 있음을 이 본문을 통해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마음속에 새겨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안타깝게도 롯은요, 애굽에 내려가서 그 화려한 문화를 보고 난 이후에 그의 마음을 더 많이 빼앗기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제가 창세기 십삼 장 십 절을 한 번 더 읽어볼 텐데요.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설명했다시피요, 롯에게 있어서 아브라함은 큰 아버지였고요, 어쩌면 아버지와 같은 역할을 감당을 했잖아요. 자, 그러면 본인들의 목자들이 서로 싸움으로 땅이 좁아서 땅을 선택하는 기로에 섰을 때에 아브라함이 먼저 이야기를 했어요. 야, 네가 먼저 좋은 땅을 선택해봐라. 그러면 당연히 롯의 입장에서는 아버지 혹은 큰아버지, 무슨 말씀이십니까? 큰아버님이 먼저 선택을 하면 제가 아, 차후로 내가 땅을 선택하겠습니다. 이게 당연한 거잖아요. 사람이라면 당연히 그렇게 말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롯은요, 땅에 대한 욕심이 얼마나 가득했는지 그의 판단력, 그의 분별력을 흐리고 있는 거예요. 그냥 말이라도 한번, 아, 그래도 큰아버님이 먼저 선택하십시오. 그래서 아브라함이 아니다, 네가 먼저 선택해라. 아, 그러면 뭐 제가 먼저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이러면 이해가 되잖아요. 아브라함이 그 이야기를 하자마자 한 번의 거절도 없이 덥석 그가 보기에 좋은 땅을 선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 선택하는 과정 가운데 롯이 얼마나 그 세속적인 가치가 분명하고 그 마음속에 깊이 각인되어졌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십 절 보면은요, 요단 지역을 봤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 요단강 주변 지역은요, 이 팔레스틴에서 가장 풍경이 좋았으므로 롯의 눈길을 끌만하기에 충분했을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 묘한 표현이 하나 있어요. 롯이 그 땅을 보는데요, 처음에는 여호와의 동산 같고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아, 여호와의 동산 같으니까 얼마나 보기 좋았겠어요. 그런데 이어 나오는 구절에 뭐라고 표현을 하고 있냐면 애굽 땅 같았더라 라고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매우 인상적으로 서술하고 있는데 롯이 보기에요, 그가 선택한 요단 지역은 애굽 땅 같은 거예요. 그가 애굽에 내려가서 애굽의 문화를 보니까 너무나도 좋게 보였는데 마치 요단 지역이 애굽 같은 거예요. 이미 그 안에 애굽이라는 세속적인 가치가 가득했기 때문에 요단을 바라봤을 때 딱 떠오르는 인상이 무엇이냐면 애굽 땅 같았더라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소알까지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데 소알은 작은 비천한이라는 의미인데요. 이곳은 저지대였기 때문에 물이 모여서 물이 풍부한 지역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가 소유하고 있는 많은 가축들을 먹이기에 충분하고 좋은 땅이었다라는 것이고요. 십일 절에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롯이요, 그냥 선택한 것이 아닙니다. 정말 냉철하고 분석적인 사고로 동서남북을 딱 바라보니까 요단 지역이 애굽 같아서 너무 좋은 거예요. 야, 그곳에 가면 나의 부, 나의 욕심을 만족시켜 줄 수 있겠구나 라고 판단을 하고 십삼 장 십이 절에 보니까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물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소돔 사람은 십삼, 어, 창세기 십삼 장 십삼 절 말씀 보니까는요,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복 있는 사람들은요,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아요. 이미 롯의 마음속에 복 있는 사람의 길에 대한 가치가 없는 거예요. 그것이 좋게 보이지 않는 거예요. 오직 세상, 세상, 세상으로 향하는 마음만 가득한 롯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사람들은 얼마나 악하면, 악하냐면은요, 여호와 앞에 악을 행했는데요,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전혀 인지하지 않고 아랑곳하지 않고 죄를 범했던 악한 사람들인데요, 롯이 보기에 그것이 좋은 거예요. 결국 그곳까지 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정에 이제 적용을 해봐야 되잖아요. 제 아들이 저희 삶을 통해서 이 신앙의 가치를 잘 배워나가고 있을까? 제 아들이 하루 종일 뭐 공부도 하지만 유튜브나 세상 것을 바라보면서 내 아들의 마음이 무엇으로 채워져 나가고 있을까? 생각을 해봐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근데 여러분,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좀 두려운 마음이 들어요. 여러분, 롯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어요. 와, 하나님이 애굽 왕도 순간 재앙을 내리시면 아무 말도 못하고 사래를 그냥 보낼 수밖에 없는 전능하신 하나님이구나라는 것을 볼 수도 있었잖아요. 근데 그거 관심 없는 거예요. 애굽, 애굽, 애굽. 그 가치관이 점점 점점 커져나가는데 너무나도 분명하고 선명한 나머지 그의 판단력, 그의 분별력도 흐트러져 가면서 아브라함보다 자신이 먼저 땅을 선택하게 되었는데 두려운 마음이 들어요. 어떻게 보면 내 아들이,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쉐마의 명령으로 신앙의 가치를 잘 심어주지 않고 그저 방관하고 있을 때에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은요, 세상적인 가치를 계속해서 마음속에 쌓아가고 있는 거예요.
어느 순간 제 아들도 돈을 많이 벌고 싶대요. 그래서 뭐 좋은 차 사면 안 되냐고, 좋은 집에 살면 안 되냐고. 왜 안 되냐고? 된다고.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것임을 알고 네가 충분히 흘려버리고 흘려보내고 욕심으로 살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많은 부를 주셔서 그것을 누리는 것은 나쁜 것은 아니다. 그러나 먼저 십일조 생활, 헌금 생활, 또 너보다 더 어려운 분들을 위하여 마음껏 흘려보내는 삶이 너희 삶의 우선순위가 되어야 된다. 말은 해주기는 하는데, 그래서 고개를 끄덕이기는 하는데 잘 모르겠어요. 그럼 요즘 아이들이요, 여러 가지 꿈 가운데 하나가 이제 유튜버잖아요. 왜 그게 꿈이냐면 쉽게 돈을 많이 벌고 싶은 거예요. 마음껏 쓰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의 꿈과 비전이 그것이라니까요. 그렇게 흘러가고 있어요. 안타깝게도 아브라함은 롯의 큰아버지였어요. 물론 그의 친아들 이삭이 아직 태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쉐마의 명령을 순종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뭐 이렇게 어, 크게 잘못했다 말하기는 좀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저는 아쉬운 부분이 하나 있어요. 롯이 그렇게 세상적인 가치로 가득해 나갈 때에 아브라함은 그의 믿음과 신앙이 자라났잖아요. 변해, 변화됐잖아요. 그러면 그가 롯에게 신앙을 전수해 줘야죠. 말을 해줬어야죠. 내가 보기엔 너는 세상적인 가치가 너무나도 크게 자리매김하고 있는 것 같다. 나와 함께 있으면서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이 이끄심을 네가 경험하지 않았느냐. 하나님을 신앙하고 네가 어디를 가든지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가르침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하나도 없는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의 모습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라는 두려운 마음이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잘 아시는 대로 출발은 같았어요. 무려 삼십 년 동안이나 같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끝은 너무나도 달랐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음과 신앙 안에서 승승장구하고 그의 자녀들이 복된 삶을 사는 반면, 잘 아시다시피 롯은요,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 성을 불로 멸망시킬 때에 천사를 통하여 그를 구출해내기는 하지만 롯의 아내는 너무나도 세상 것이 불에 타는 것이 안타까워서 뒤돌아봐서 소돔 기둥이 되고요. 롯은 그의 두 딸과 더불어 동침하고 모압과 암몬을 낳게 되는 불행한 삶을 살게 되잖아요. 출발은 같았는데 끝이 너무 달랐어요. 지금 우리가 같은 길을 걷는 것 같지만 어떻게 보면은요, 그 끝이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고 갔, 어, 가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내가 가고 있는 방향과 자녀들이 가고 있는 방향. 그런데 정말 안타까운 것은 자녀들이 좋은 직장에 취직을 해요.
결혼도 하고 자녀도 잘 낳고 부족함이 없이 살아요. 신앙이 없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별로 뭐 피를 토하면서 이 신앙을 전수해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우리 부모님 세대에 없다면, 여러분, 롯이 처음에는 잘 됐어요. 많은 부를 얻었습니다. 도시에서 살았어요. 부족함이 없이 살았습니다. 믿음이 없었어요. 그의 끝이 어떻게 되었는지 이 본문을 보면, 아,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어떻게 끝이 날지 그 끝이 보이잖아요. 자, 오늘 본문으로 넘어와서 십삼 장 십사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십오 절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너무나 다 안타까운 것은요, 이 표현을 보셔요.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롯과 함께 했다라는 표현이 없어요. 그러면 어느 순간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우리 품을 떠날 때가 있잖아요. 여러분, 롯 이 이름에 우리 사랑하는 자녀의 이름을 한번 넣어보셔요. 현빈이가 나를 떠난 후에 결혼을 하든 타지로 가서 삶을 살고 난 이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하나님이 나에게만 머물러 있어요. 여러분, 이런 삶이 눈앞에 펼쳐진다면 그때는 피를 토해도 늦어요. 되지 않습니다. 또 하나는 잘 아시다시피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를 선택을 했는데 북방 왕들에게 침입을 당해서 포로로 잡혀가잖아요. 아브라함이 그의 집에서 키운 병사를 데리고 가서 그의 조카 롯을 구해와요. 생명을 건 헌신 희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갔다 와서도 두려움 가운데 사로잡히거든요. 아브라함 입장에서 최선을 다했어요. 저는 또 생각을 해봐요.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결혼을 해서 삶을 사는데요, 위기가 닥치고 어려움이 닥치면 우리 부모님이요, 목숨을 걸고 도와줄 거예요. 그 내 삶 가운데 치명적인 어떤 어려움이 와도요. 그 헌신, 그 희생으로 롯의 믿음과 신앙이 바뀌었냐? 아니요. 바뀌지 않았어요. 그런 것 가지고 되지 않는 거예요. 많은 물질의 도움, 어려움이 왔을 때 내가 최선을 다해서 우리 사랑하는 자녀를 도와줘도요, 지금 이때 믿음과 신앙으로 키워나가지 않으면 기회를 놓치게 돼요. 그럼 우리 사랑하는 자녀의 결말이 좋지 않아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처음으로 돌아가서 돌잔치, 돌잡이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자녀들이 만 일 세가 되면은요, 그 앞에 자녀들이 무엇을 잡을지 몰라요. 우리 부모님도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무엇을 잡게 할지 그때는 어떠한 영향력도 끼칠 수 없어요. 그러나 이 아이가 자라나서 성인이 되고요, 정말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있을 때에 생명을 선택하게 할 수 있는 신앙의 교육은 아직까지는 가능해요. 자녀들이 살아있다면 아직까지는 가능해요. 근데 우리는 너무나도 편하고 넋놓고 있는 거예요. 그냥 때가 되면 어떻게 되겠지? 아니요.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반드시 나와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생명을 선택할 수 있도록 내가 삶을 살고 신앙의 전수를 잘 함으로 인해서 생명을 선택하는 신앙을 우리도 살아내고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도 가르칠 수 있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